안녕하세요. 김필화의 뭐 먹을까입니다. 이제 장마가 다 오고 있는데 이때 되면 우리가 꼭 한 가지 하는 일이 있죠. 오이지를 담죠, 집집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오이지 담는 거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웬만하게 끓는 거는 이렇게 커피포트를 많이 이용을 해요. 나물 삶을 때도 그렇고 간단하게 삶을 때는 이렇게 커피포트를 하는 게 훨씬 편안하더라고요.
아. 네. 네네.
그래서 얘를 소를 부어서 한번 튀겨주세요.
노하우죠. 아. 이렇게 하면 식감이 살아나는 건가요?
예, 훨씬 더 아삭하죠. 그래서 오이 소배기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좀 약간 그 물기가 적기 때문에 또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싫어하세요.
네. 네. 네.
근데 오이지는 이렇게 하면 색깔이 좀 변했죠. 색이 진해졌죠.
네네. 네.
이 상태에서 꺼내세요.
아, 바로 꺼내요?
네,
네.
5개에 한 스푼 정도 이렇게 하나 정도를 부어주세요.
아. 굵은 소금을 뿌려요? 네.
그 다음에
네.
끼니까 소주를 반컵 조금 못되게
네네. 아, 소주를 넣는군요.
그러면은 소주를 넣으면 골마지가 안 껴요.
아.
이왕이면 김장 비닐봉지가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꼭 묶어서 그냥 놓으세요.
네네. 네. 네.
내일 정도 되면 이 소금에 의해서 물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 소금채 비닐채 뒤집어 놓으세요.
아. 아.
그래서 얘를 통에다 넣으면 아래 위에 섞기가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놓으면 섞이기가 훨씬 더 편안하고, 예, 뒤집기가 굉장히 좋아요.
네. 아.
그래서 전통 방식으로 해놓는 게 여러 가지 음식을 해먹기가 훨씬 좋아요.
아. 네.
우리가 어른들이 좋아하시는 오이지 물에 띄어서 먹는 거라든지, 그냥 청양고추 썰어 갖고서는 시원하게 얼음 띄운 물에다가 넣어서 먹는 데라든지, 아니면 오이지 무침이라든지, 그럴 때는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좋죠.
아. 네네네. 네. 그럼 이렇게 놓고 며칠 있다 먹어요?
얘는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아, 너무 간단한데요?
네.
이게 일주일 후의 모습인 거죠?
아니요.
얼마 된 거예요?
일주일에 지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노랗게 되고 난 다음에 물엿에다가,
음. 네. 네. 아, 물엿에다.
그 하얀 물엿에다가 담가놨어요.
네네. 올리고당 되나요?
올리고당보다는 물엿이 좋아요.
아, 네.
굉장히 꼬들꼬들해져요.
음.
지금 보실래요?
아.
이런 상태가 되거든요. 물엿에다 담가놨다가 물기가 쭉 빠지면 그 다음에 이제 썰어서 무쳐 먹으면 돼요. 무쳐 먹을 때는 짜는 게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아닥아닥한 느낌이 들거든요.
아.
드셔보실래요?
네. 여러분 이거 소리 들리시죠? 생으로 먹어도 맛있어요.
그죠?
이 오이지는 노하우가 소주예요. 요거는 무쳐 먹을 때 노하우가 물엿이에요. 꼭 요렇게 해서 아주 쉽고 맛있는 반찬 꼭 해드세요.